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오죠? 보고 싶었죠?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지금 인터넷이 되는 상황이 아니어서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인터넷을 연결하자마자 바로 왔습니다. 오늘 어떻게 지내셨나요? <laughs> 뭐 했냐고요? 오늘 새벽부터 스케줄 해가지고 굉장히 조금 피곤한 상태입니다. 딱 인터넷 연결되자마자 바로 킨 거여가지고 네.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그렇게 방금 깬 게 아니라 아직 안 잤습니다. <laughs> 오늘 조금 힘드네요. 네. 오늘 뭐하고 지내셨나요? <laughs> 근데 제가 정말 네, 손에 꼽기 힘든 것 같아요. 급 라방이어서 좀 놀라셨죠? 그냥 연결되자마자 이게 인터넷이 안 되니까 계속 풀챗 가야 하는데 가야 하는데 이러다가 가고 싶은데 하다가 답답해 하더라고요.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피곤한 힘든 모습까지 좋아해 주실 것 같아서 왔습니다. <laughs> 오늘 뭐하고 있으셨어요? 오늘 좀 심심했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지금 시간이 좀 늦었는데 저녁 드셨어요?
보이즈 플래닛 보고 있는데 김규빈 리뷰 무슨 일 이거 보니까 더 보고 싶었어. <laughs> 아파? 아니요, 저 완전 건강합니다. 정말 정말 건강합니다. <laughs> 한 군데도 아프지 않아요. <laughs> 아예 안 아파요. 완전 건강합니다. 아, 방어회 드셨어요? 다들 뭐 드셨어요? 저녁으로는? 방어회 맛있겠다. 아, 티저도 제가 인터넷이 지금 안 돼가지고 겨우 봤는데 어제 나왔더라고요. 어떠세요? 완전 좋아하실 것 같았는데 느낌상. 다이조부 나노? 다이조부 데스. 혼돈이 메차 다이조부 데스. 김규빈 누가 그렇게 멋있게 아르래. <laughs> 역시 좋아하시네요. 썸네일 어떻게, 아, 썸네일이더라고요, 심지어. 이게 첫 썸네일 아닌가요? 제가 다 멋지게 해낼 거라고 말씀드렸죠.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앞으로 몇 년간 더 놀랄만한 일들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아, 연기 잘하던데? 사실 연기라고 하기엔 너무 거창하고 그냥 조금 아픈 척 <laughs> 했죠. 또 좋게 봐주시네요. 아, 또 말하다 보니까 또 힘이 나네요. 또 이렇게 <laughs> 진짜 힘이 나네요. <laughs> 기분이 막 좋아지네요. 오늘 조금 많이 힘들었습니다. 연기하지마, 아픈 연기 그렇게 잘하지마, 나 설레. <laughs> 근데 좀 야한데 너무 좋아. 어디 가야 해요 도대체? <laughs> 많이 격하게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기분이 또 좋아지네요. 또, 예, 말로만 또, 아, 좋아질 겁니다. 노력하고 있어요. 두고 보세요. 보다는 이렇게 결과로 하는 게 무엇보다 믿음직스럽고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썸네일 될 줄 몰랐어요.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네. 아, 오늘은 목소리 톤이 안 높아지네요. <laughs> 꽤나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뻥 안 치고 맨날 닥터닥터 흥얼거림. 나도 모르게. 이게 진짜 노래가 정말 좋아요. 멤버들 만장일치로 진짜 좋아했던 노래여서 저희들끼리 진짜 이 노래는 진짜 대박 안 나면 진짜 안 된다. 정말 좋은 노래다. 이건 진짜 누가 들어도 좋은 노래다 라고 저희들끼리 조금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있어서 그런 정말 많은 사심이 진심이 담긴 그런 노래입니다. 아, 안무 영상도 떴죠. Now or Never 어떠셨나요? 그때 이제 보니까 머리 색깔이 금발이던데, 그쵸? 아, 춤이 많이 늘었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좀 옛날에 찍어서 <laughs> 아시다시피 금발일 때 찍어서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나오네 규빈이 파트 멋있었어. 아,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생방송 기록이 끊겼다. 계속해서 신기록을 만들자. 아, 제가 원래 이런 거에 대한 강박이 없는데 또 어제 끊기니까 또 막상 끊기니까 기분이 막 그렇게 편안하진 않더라고요. <laughs> 네, 사실 마음은 알아주시니까 이미 그걸로 너무 감사합니다. 我爱你, 我爱你. 의무감 갖지 마라. 저는 일하면서랑 제로즈에게 의무감을 강박 막, 아, 해야 돼, 해야 돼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정말 핸드폰 키면은 메신저보다 풀챗을 먼저 들어와서 보게 된다니깐요. 의무감보다 의무화가 되었습니다. 지금 목소리 완전 라디오 DJ 같아. 나 설레. <laughs> 아껴서 들으십시오. 정말 몇 없는 목소리입니다. 텐션이 안 사네요. <laughs> 아, 완전 지금 녹초가 돼가지고 아, 정신도 몽롱해서 그냥 딱 지금 집 도착해서 뭐 하면서 듣기 좋은 정도로 <laughs> 하고 있지 않을까요? 요즘 왜 다른 이모티콘 써? 요즘에는 그냥 이모티콘 창을 보면은 다른 이모티콘도 너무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또 풀챗에서도 저희만을 위한 그런 것도 많이 만들어주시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있으면 바로 바로 활용해야죠. <laughs> 모든 걸 다 보여드려야죠. <laughs> I love listening to your voice. Thank you. Thank you. 안무 영상 사랑니 포즈 비하인드 알려주라. 와, 이걸 보셨어요 벌써? 이걸 벌써 보셨어요? 이게 한빈이 형이 그때 그날 정말 대단한 게 사랑니를 빼고 며칠 안 돼서 그걸 찍었었던 것 같아요. 다음 날인가 당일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조금 진지하게 아플 수도 있으니까 장난을 안 치다가 어? 뭔가 한빈이 형도 장난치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네 하고 한번 이제 뒤돌아서 제 표정이 안 보이시잖아요. 되게 찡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빈이 형 보고 하는데 재밌다고 웃길래 아, 한빈이 형이 아픈데도 웃는구나. 그럼 계속해야지 <laughs> 이러고 조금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그냥 저희끼리 연습하는데 제가 뺐잖아요, 사랑니를 또. 그래서 정말 <laughs> 운명적이게도 저희 둘 다 그 치통 포즈를 하게 됐습니다. 한빈이 형이 처음에 연습할 때는 아, 이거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이러다가 이젠 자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둘 다 그렇게 됐습니다. 또 이렇게 춤추면서 한 번씩 웃고 또 그냥 기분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비하인드가 그겁니다. 그겁니다.
저는 정말 하루에 1만 번 반복해서 듣습니다. 이제 진짜 노래들이 정말 좀 상향 평준화된 것 같지 않나요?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멤버들은 이 정도 텐션을 자주는 아니더라도 본 적은 있을 거예요. 정말 힘들 때 이렇게 됩니다. <laughs> 데미지도 데미지대로 받고 스케줄도 빡세고 이렇게 좀 몸도 마음도 힘들면 이렇게 가끔 됩니다. 네, 쉽지 않은 하루네요. <laughs> 아니요, 근데 힘들기만 하면은 저도 그냥 와서 잤을 텐데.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서 저는 제 하는 일을 정말 사랑하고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아주 조금 남아있는 불씨를 키우며 <laughs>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기야, 나 씻고 올게. 좀만 더 말하고 있어줘. <laughs> 자기라고요? 누구? 아, 장난이고요. 다녀오십시오. <laughs> 라이브 안 와도 돼. 아, 안 와도 되진 않는데 그냥 제가 오고 싶어서 오는 겁니다. 그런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제주도 사투리 할 줄 아는 거 있어? 혼자 없어예. 어서 오세요라는 뜻이고, 제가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드라마를 되게 재밌게 봤어가지고 모하멘 막 이런 거랑 뭐 되게 기억이 안 나요. 좀 오래전에 봤어서.
아, 오늘은 숨기고 싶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그냥 피곤하네요. <laughs> 아, 정말 무슨 마지막 잎새 같은 체력으로. 네, <laughs> 아이고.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잖아요. 아, 그럼 퇴근도 아니었겠구나. 오늘 뭐 어떻게 좀 재밌게 노셨나요? 오늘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기타 치는 중이야. 어우, 낭만 있으시네. 아, 맞다. 곧 중국의 새해라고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중국 설날에는 할인을 하는 문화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실제로 하는 것도 많이 봤고. 그래서 네, 부러우면서 좀 신기했습니다. 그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규빈아, 今日も世界で一番大好き。僕も大好きです。 <laughs> 낮잠 자다가 김규빈 라이브 하면서 깼는데 너가 딱 바로 왔어. <laughs> 그럼요. 언제든 언제든 있습니다. <laughs> 연기력이 정말 좋아요. 정말 사랑해요. 되게 감명 깊게 봐주셨나 보네요. 오, 그래요? 다행이네. 아, 저는 조금, 아, 그리고 사실 연기라고 하기 너무 <laughs> 그리고 얼마 안 보셨잖아요, 사실. <laughs> 몇 초 아닌가? 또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닌가? 근데 이렇게 이 정도로 좋아해 주시니까 살짝 뭔가 당황스러우면서 <laughs> 행복하네요. 이 정도로 좋아해 주실 줄 몰랐어요. 네. 완전 예상 밖에 그런 거네요. 오. 그 장면이 배경화면이시라고요? 이야. <laughs> 그 정도구나. <laughs> 그 몇 초가 얼마나 고자극인데. <laughs> 아이고, 아주 좋아해 주시네요. 이번 컴백 역대급 내조. <laughs> 아주 이번 컴백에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닥터닥터 노래 진짜 좋아요. 뭔가 노래가 호불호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은 처음 받은 것 같아요. 누구나 어떤 누구의 귀에도 다 좋을 것 같은 노래예요. 그렇습니다. 엄청 좋아요. Say Happy New Year in Chinese, baby. 新年快乐 맞죠? 위에와 때 배웠습니다. 新年快乐. 밥 먹다가 라이브 알람 와서 <laughs> 달려왔어. <laughs> 잘하셨습니다. 이제 들으면서 드세요. 랑나카 랑나카 랑나 쭈쭌. 뮤비에 나오는 아픈 연기하는 규빈이가 너무 좋은데 실제로는 아프면 안 돼. 실제로는 근데 지금 진짜 건강해요. <laughs> 목소리 그렇지 않은 건 저도 아는데 <laughs> 진짜 건강합니다. 오늘은 일찍 자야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플챗 시간을 넘겨서 못 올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쉽지 않네요. 진짜 오늘은 힘드네요. 내일 월요일인데 엄청 파이팅 하시고 내일 한번 인터넷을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네, 내일도 어떻게든 올 거예요. 어떤 상황이더라도 무조건 올 겁니다. 아직 안 가요. 아직 가지 않습니다. 재배원 뮤비 보다가 엄마도 입덕시키면 <laughs> Good job. 아주 good job. 언제나 응원해 사랑해 규빈. 아 진짜 난 김규빈이 너무 좋다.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아주 내 꿈이 패션 디자이너인데 내가 성공해서 규빈이 옷 만들어줄게. 그때까지 아이돌 해줘. 약속입니다. 기억할게요. <laughs> 매번 고맙다는 말이랑 사랑한다는 말밖에 표현하지 못하는 내가 너무 원망스럽다. 저랑 똑같은 고민이 있으시네요. 전 지금 몇 년째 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침대에 누워서 눈 감고 이게 평화 속에서 들으십시오. 오늘 하루는 내일 고생할 나를 위해 일찍 잠에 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왜냐면 저는 그럴 거거든요. <laughs> 같이 자는 거 어떠신가요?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고 명상하듯이 들어주십시오. <laughs> 완안 하고 오야스미. 잘 자요. Good night. <laughs> 아 진짜 오늘 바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하하하하. 노래 제가 요즘 잘 때 노래를 틀고 자거든요. 플레이리스트도 있는데 제가 그거를 지금 보게 되면은 라이브가 멈추기 때문에 아, 뭐가 있었어? 아, 이게 있는데 또 까먹었네요. 처음엔 뭔 닥터 닥터야 이랬는데 지금은 와 말이 안 나옴. <laughs> 그쵸. 엄청 좋습니다. 규빈아, 이번 앨범 노래는 어때? 이번 <laughs> 앨범은 이전까지는 없었던 형식의 노래가 있을 겁니다. 기대하세요. 정말, 네, 정말 기대. 근데 매 앨범마다 이러는 것 같아서 조금 특별함이 없긴 한데 이번 앨범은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정말 확신이 좀 있습니다. 일단 닥터 닥터부터 성공적인 느낌이어서 한번 기대해 보시죠. 정말. <laughs> 우리 강아지가 규빈이 너무 좋아해. 같은 강아지끼리 알아보나 봐. 무슨 말이시죠? 예. 이토준지 선생님의 만화를 본 적이 있나요? 이토준지 선생님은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나요? <laughs> 당연히 알죠. 제가 근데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본 적은 없다만 익히 알고는 있었습니다. 이게 될지도 전 상상을 못했어요, 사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제 근데 갈 때가 돼가지고 내일도 오겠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라이브 하니까 그래도 조금 정신이 <laughs> 드는 느낌이네요. 밥은 먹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밥 먹고 푹 자고 내일 또 오겠습니다. 이게 또 근데 지금 자면 졸면 안 되는 분들, 막 학원 가야 하고 아직 퇴근 안 하신 분들께는 미안하지만 좀 잔잔하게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적 처음이죠. <laughs> 이런 적 처음이죠. 다음 라이브는 어김없이 또 돌아올 겁니다. <laughs> 이제 이런 거를 좀 특별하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기도 해서 <laughs> 감사해요. 정말. 이게 또 이런 라이브 언제 볼 줄 모른다고요. 진짜로. 내일도 또 봅시다. <laughs> 덕질 인생의 라이브 이렇게 많이 온 사람 네가 처음이야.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내일도 봅시다. 아이고, 내일도 봅시다. 월요일 화이팅 하시고 저녁 먹다 체하지 마시고 잠 푹 주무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내일도 답장해 주시고 빠빠이. 내일 봐용. 그래요. 코 자고 내일 활기차게 봅시다. 빠빠이.